5월 가안의 가영이에요. 오늘의 이야기는 와, 드디어 내가 태어났구나. 휴, 거의 다 끝났네. 잠깐 화장실 가는 사이에 징, 징, 징. 이제 이걸로 징, 징, 징 여기 징 작동할 수 있게 나사를 조여줘. 조여, 으이자. 휴, 거의 이제야 다 끝났네. 흐이, 차. 자, 하나, 둘, 셋. 한 번에 안 나와. 짜잔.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작동할 수 있게 삐, 눈 버튼을 삐, 삐 눌러주면, 아, 여기가 어디지? 안녕? 아, 안녕하세요. 너는 이제 태어난 거야. 오! 태어나고 싶었는데. 넌 원래 생각도 안 했었거든, 그런. 아, 그런가? 근데 내 이름이 뭐지? 이제 너 이름은 아리야. 오, 아리라니. 아줌마는요? 아, 여사님이야. 여사님은요? 내 이름은 샤나코라라고 해. 샤나코나? 그냥 코나라고 불러줘. 아니, 그냥 샤나라고 불러줘. 네! 자, 이가 징징징 쪼이면 한 날아갔다 내려와봐. 변신 파워. 드드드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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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드드. 와, 좋다. 이제 너는 택배 의원이야. 택배 의원이요? 응. 택배를 시킨 사람한테 택배를, 나 사이가 직직 쪽쪽 나 택배를 대신 맡아주는 거지. 택배요? 알았어요. 잘 태어나게 해주셨으니 저도 보답을 해줘야죠. 그래. 띠리 띠리 띠리. 잠시만. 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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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. 네. 오, 벌써 왔나 보다. 택배가 주문이 왔어. 뭔데요? 삐삐삐삐. 팔찌네. 잠시만. 짠! 이 팔찌야. 자, 흡수라고 해봐. 네. 아, 근데 변신을 한 다음에 하면 안 되거든? 잠시만. 자, 이제 흡수라고 해봐. 흡수!
오! 이제 다녀오렴. 그 다음에 내보내기! 하면은 내보내지는 거야. 갔다 오렴. 장소는 말이다. 띠띠리띠띠띠띠. 여기 누르고, 여기도 누르고. 여기랑 가까운데 우리나라야. 어디냐면 산의 초원이거든. 거기에 있을 거야. 띵동 띵동 하면 올 거야. 근데 거긴 아주 사람이 많더라. 정말요? 아, 그렇구나. 자, 그럼 이제 가봐. 늦었으니 늦기 전에 빨리 가야지. 네, 갔다 올게요. 뷰! 거의 다 왔음. 아, 이제 거의 다 왔나 보네. 뷰! 오, 예쁜 집이다. 오, 나도 이런 집 갖고 싶었는데. 택배 왔습니. 아, 이 상태로 보여주면 안 되지? 변신해야지. 변신! 우와, 변신을 다 했으니 이제 택배 왔습니다. 택배 왔습니다. 오, 택배 왔네. 네, 저 주문했어요. 네, 잠깐만요. 내보내기! 우와, 팔찌가 나왔다. 여기요. 팔찌 주문 왔어요. 아, 예쁘다. 오, 이렇게 목걸이를 이렇게 하면 따뜻해다. 우와, 감사합니다. 뭘요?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 그냥 들어오시지. 제가 주스 드릴게요. 그럼 실례할게요. 과일 주스를 만들어 드릴게요. 이걸 앞에다가 하고 이 주스 통을 앞에다가 하고 징 한 다음 따르면 됐습니다. 오, 감사합니다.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. 근데 신기해요. 로봇이란 게. 그럼 제가 더 신기한 거 보여줄까요? 변신! 전 이만 가볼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음료수도 우르륵 여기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저 이거 너무 갖고 싶었어요. 아니에요. 난 이만 가봐야지. 하, 아직도 안 왔네. 왜 이렇게 안 오지? 뷰, 저 왔어요. 왜 이렇게 늦게 왔니? 아, 주스 받느라. 아, 그러다가 내일 택배도 늦잠 자서 늦지 않을까? <laughs> 선생님.
아니, 샤님. 샤나님. 샤나. 그냥 샤나라고 반말 써도 돼. 알았어요, 샤나. 다음에는 더 열심히 할 거예요. 그래. 삐비, 삐비, 삐비. 어? 또 왔네. 그럼 가볼까? 네. 어, 잠깐만. 택배도 안 가져갖고 아무 말도 안 했잖아. 여러분, 이야기는 끝이에요. 안녕. 가영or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 기도할 게 아니야. 좋아요, 여기. 구독은 여기. 안녕, 여러분. 바이바이. 오! 여러분, 재밌었나요? 그럼 좋아요, 구독이 어딘지 모르신다면 여기 좋아요, 구독 여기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안녕.